어린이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샬롬 어서와 샬롬 반가워. 여기 모인 우리는 주의 자녀들. 빛처럼 소금처럼 살아가며 함께 모여 토닥토닥 서로 격려해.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사랑해 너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하나님 사랑으로. 샬롬 어서와 샬롬 반가워. 다시 모인 우리는 주의 제자들. 그리스도 향기 되어 전하며 구원의 기쁜 열매 함께 누리네. 감사해 우리 기뻐해 우리 찬양해 우리 하나님의 사랑으로 감사해 우리 기뻐해 우리 하나님 사랑으로 하나님 사랑으로.
하나님의 큰 사랑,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로 부르셨어요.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하나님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큰 사랑, 우리를 제사장의 나라로 부르셨어요. 부르신 그 길에 광야와 우리 죄 때문에 지쳐도 포기 않지요. 하나님 약속, 영원한 약속을 부르신 그 음성 따라하매 믿음으로 나갈래요. 하나님의 큰 사랑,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로 부르셨어요. 독수리 날개로 업어서 하나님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큰 사랑, 우리를 제사장의 나라로 부르셨어요. 부르신 그 길의 광야와 우리 죄 때문에 지쳐도 포기 않지요. 하나님 약속, 영원한 약속으로 부르신 그 음성 따라하매 믿음으로 나갈래요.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입니다. 공동기도문을 선생님과 함께 번갈아가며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참된 지혜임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지혜를 얻겠습니다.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지혜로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반가워요. 함께 성경 말씀으로 떠나볼까요? 하나님의 지혜가 퐁퐁퐁. 배울 말씀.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새길 말씀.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말씀 채움. 하나님의 지혜가 퐁퐁퐁. 친구들, 혹시 지혜로운 가치 사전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요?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로운 행동들을 가르쳐줘요. 우리에게 소중하고 꼭 필요한 가치들이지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지혜로운 행동들은 무엇일까요? 여기에 일곱 개의 단어와 그림이 있어요. 함께 읽어보아요.
성결, 화평, 관용, 양순, 긍휼, 편견 없음, 거짓 없음. 이번에는 그림들을 보세요. 어떤 행동을 하는 모습인가요? 향기로운 말을 하는 아이, 사이좋게 지내는 아이, 잘못한 친구에게 괜찮다고 말해주는 아이, 어깨를 주물러주는 아이, 우는 친구를 안고 다독여주는 아이, 서로 다른 피부색의 손들이 모여져 있는 그림, 자기 잘못을 솔직하게 말하는 그림이에요. 그림들을 보니 느낌이 어떤가요? 친구들도 이런 행동을 한 적 있나요? 여기에 나온 성결, 화평, 관용, 양순, 긍휼, 편견 없음, 거짓 없음은 하나님의 지혜로운 행동을 나타내는 단어들이에요. 이 단어들은 각각 어떤 뜻이 있을까요? 다 함께 지혜 카드를 읽어보아요. 성결은 하나님의 뜻대로 죄를 멀리하며 구별되게 살아가는 거예요. 화평은 다른 사람과 다투지 않고 사이좋게 지내는 거예요. 관용은 다른 사람의 실수나 잘못을 너그럽게 용서하는 거예요. 긍휼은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따뜻하게 대하는 거예요. 양순은 다른 사람에게 못되게 굴지 않고 다정하게 대하는 거예요. 편견 없음은 나와 다른 점을 인정해주고 따돌리지 않는 거예요. 거짓 없음은 거짓말하거나 척하지 않고 솔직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거예요. 오래전 초대교회에는 똑똑하고 잘난 척하면서 지혜롭지 못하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에 야고보 선생님은 스스로 지혜롭다고 말하면서 교회 안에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거짓말하고 다투는 것은 지혜롭지 못한 행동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지혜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으니까요. 야고보 선생님은 하나님의 지혜를 얻은 사람들은 착한 행동으로 그 지혜를 드러내야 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지혜를 드러내는 착한 행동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성결, 화평, 관용, 양순, 긍휼, 편견 없음, 거짓 없음이에요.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
성결이란,
구별되게 살아가는 거예요.
화평이란,
사이좋게 지내는 거예요.
관용이란,
너그럽게 용서하는 거예요.
긍휼이란,
따뜻하게 대하는 거예요.
양순이란,
다정하게 대하는 거예요.
편견 없음이란,
따돌리지 않는 거예요.
거짓 없음이란.
솔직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거예요.
그래요. 이것들은 우리에게 소중하고 꼭 필요한 지혜로운 행동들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는 이런 착한 행동으로 나타내야 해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착한 행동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나타내기로 해요. 여러분 잘 들었나요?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님의 지혜는 착한 행동으로 나타나요. 그럼 두 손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지혜는 착한 행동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배웠어요. 하나님의 지혜로운 행동들이 생활 속에서 구체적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노력하며 다짐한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래 파송 시간입니다. 이제 여러분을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두며 지혜롭게 살아가는 삶의 자리로 보냅니다. 선생님들 함께 읽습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지혜롭게 살겠습니다. 어린이들 함께 고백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지혜로 살겠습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